인간의 몸은 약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축축한 유기체가 단 몇 분 만에 한 줌의 재로 변한다는 것, 여러분은 상상이 가십니까? 그것도 외부의 화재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열어볼 블랙파일은 현대 과학이 애써 외면해온 일 퍼센트의 금기, 인체 자연 발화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 이일 미국 플로리다주의 한 아파트. 집주인 팬시 카펜터는 입주자인 육십칠 세 여성 메리 리저 부인에게 전보를 전달하러 갔습니다. 문손잡이를 잡는 순간 그녀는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손잡이가 비정상적으로 뜨거웠기 때문입니다. 불길한 예감에 경찰과 함께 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 그들이 목격한 것은 그 어떤 호러 영화보다도 참혹하고 비현실적인 광경이었습니다. 거실 한가운데 리저 부인이 앉아 있어야 할 안락의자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녹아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엔 사람의 형체는 온데간데 없고 오직 까만 자의 한 뭉치와 팔 파운드 정도로 줄어든 두개골, 그리고 기괴하게도 타지 않고 남은 왼쪽 발 하나만이 검은 새틴 구두를 신은 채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끔찍한 진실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화장터에서 인간의 시신을 뼈까지 완전히 재로 만들기 위해서는 섭씨 천도 이상의 고온이 최소 세 시간 이상 지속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리저 부인의 거실은 달랐습니다. 그녀의 몸이 녹아내리는 살인적인 고열 속에서도 불과 오십 센티미터 떨어진 테이블 위의 신문지는 그을음 하나 없이 깨끗했습니다. 심지어 벽지도 커튼도 근처에 있던 플라스틱 꽃도 녹지 않았죠. 오직 그녀의 몸만이 마치 정밀한 레이저 조준 사격을 당한 것처럼 타버린 겁니다. 여러분은 이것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에프비아이와 최고의 화재 전문가들이 수개월간 현장을 샅샅이 뒤졌지만 결론은 원인 불명이었습니다. 누군가는 그녀가 피우던 담배 때문이라고 주장했지만 담뱃불 정도로 인간의 굵은 대퇴골까지 가루로 만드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마치 누군가 그녀의 몸 안에서부터 거대한 용광로를 폭발시킨 듯한 흔적. 이 끔찍한 현상은 기록된 것만 수백 건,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어디선가 소리 없이 반복되고 있을지 모릅니다. 자, 이제 블랙파일의 첫 번째 페이지를 넘겨보죠. 과연 무엇이 평범한 인간의 몸을 살아있는 양초로 만드는 걸까요? 당신이 지금 마시고 있는 커피, 당신이 기대어 있는 소파, 과연 그것들이 당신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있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침묵 속에 숨겨진 이 잔혹한 발화의 미스터리, 그 두 번째 기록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과학은 이해할 수 없는 공포를 마주했을 때 그것을 어떻게든 명명하여 통제하려 합니다. 그들이 인체 자연 발화라는 기이한 현상에 붙인 이름은 바로 심지 효과였습니다. 여러분, 양초의 원리를 떠올려 보십시오. 심지가 타오르며 왁스를 녹이고 그 녹은 왁스가 다시 심지에 스며들어 불꽃을 유지하듯 인간의 몸도 그럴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옷이 심지가 되고 몸속의 지방이 연료가 되어 마치 살아있는 양초처럼 서서히 타들어간다는 것이죠. 언뜻 들으면 꽤 그럴싸한 설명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지점에서 우리는 블랙파일이 숨긴 치명적인 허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과연 인간의 지방이 양초처럼 타올라 단단한 두개골과 척추뼈를 가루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일반적인 주방에서 고기를 구울 때 발생하는 온도는 고작 이백 도에서 삼백 도 사이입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듯 인간의 뼈를 완전히 태우려면 최소 천 도 이상의 초고온이 필요합니다. 만약 심지 효과로 인해 그 정도의 열이 발생했다면 그 열기는 집 전체를 집어삼키고도 남았을 겁니다. 실제 기록된 천구백육십육 년의 사건을 보십시오. 구십이 세의 전직 의사 존 벤틀리는 자신의 집 화장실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가 있던 자리에는 오직 재가 된 몸뚱거리와 레커칠이 멀쩡하게 남은 오른쪽 다리뿐이었습니다. 더 기괴한 것은 그가 앉아있던 화장실 바닥입니다. 발 주변의 타일은 열기에 의해 금이 갔지만 불과 몇 센티미터 떨어진 수건걸이의 수건은 그을음조차 없었습니다. 심지 효과가 사실이라면 몇 시간에 걸쳐 천천히 타오른 불길이 어떻게 주변의 가연성 물질들을 완벽하게 무시할 수 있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소름 돋는 반전 하나를 마주합니다. 화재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이것은 외부에서 시작된 불이 아니라 몸 안에서 폭발하듯 시작된 불이다 라고 말이죠. 인간의 세포 안에는 미토콘드리아라는 에너지 공장이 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미토콘드리아가 알 수 없는 이유로 폭주하며 핵융합에 가까운 열에너지를 방출했다고 주장합니다. 만약 이 가설이 사실이라면 여러분의 몸 안에는 언제든 터질 수 있는 시한폭탄이 들어있는 셈입니다. 과학자들은 여전히 심지 효과라는 방패 뒤에 숨어 이 현상을 부정하고 싶어 합니다. 설명되지 않는 공포는 통제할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현장에 남겨진 타지 않은 사지들과 재가 되어버린 몸통, 그리고 그 옆에 멀쩡히 놓여있는 종이 뭉치들은 비웃듯 우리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과학이 우연이라 부르는 그 틈새에 우리가 아직은 알아서는 안 될 잔혹한 진실이 숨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의문은 더욱 깊어집니다. 왜 불길은 오직 인간의 몸만을 선택적으로 증발시키는 걸까요? 그리고 왜 희생자들은 그 고통스러운 순간에 비명조차 지르지 못한 채 재로 변해버린 것일까요? 블랙파일의 세 번째 기록에서는 이 끔찍한 불길에서 살아남았다고 주장하는 자들의 증언과 그들이 목격한 푸른 불꽃의 실체를 추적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등 뒤가 서늘해지는 것은 기분 탓일까요? 아니면 당신 안에 무언가가 뜨거워지고 있기 때문일까요? 대부분의 블랙파일은 한 줌의 재와 기괴하게 남겨진 사지로 끝이 납니다. 하지만 이 끔찍한 기록들 사이에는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와 자신이 목격한 공포를 증언한 이들이 존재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기동주택 매매업자였던 잭 엔젤의 사례는 현대의학이 설명할 수 없는 가장 충격적인 보고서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는 어느 날 잠에서 깨어나 자신의 오른팔이 시커멓게 숯처럼 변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가 잠든 사이에 그 어떤 통증도 느끼지 못했다는 점, 그리고 그가 덮고 있던 침대 시트와 잠옷은 그슬린 흔적조차 없이 평온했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유령의 불꽃이 그의 팔만을 정밀하게 태워버린 것 같았죠. 여기서 우리는 목격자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기묘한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바로 푸른 불꽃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영국의 에드먼턴, 육십일 세의 지니 사피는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갑자기 몸에서 푸른 불꽃을 내뿜으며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훗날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딸의 입과 손에서 푸른 불꽃이 뿜어져 나왔다. 그녀는 비명조차 지르지 않았고 마치 홀린 사람처럼 가만히 앉아 있었다. 불과 몇 초 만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가족들이 급히 물을 끼얹어 불을 껐지만 그녀는 이미 전신에 치명적인 화상을 입은 뒤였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사랑하는 가족과 대화를 나누던 도중 갑자기 내 몸 안에서 푸른 불꽃이 솟구쳐 오르는 장면을 말입니다. 더욱 소름 끼치는 점은 이 현상이 특정 시대나 지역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십칠 세기 프랑스의 기록부터 이십일 세기 아일랜드의 법의학 보고서까지 수백 년의 세월을 관통하며 동일한 패턴의 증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명 없는 연소, 주변을 타격하지 않는 고열, 그리고 신체 내부에서 시작된 푸른 빛. 이것이 과연 우연한 사고일까요? 일부 음모론자들은 이것이 정부의 비밀 무기 실험 혹은 인체를 매개로 한 초자연적인 에너지의 분출이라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발화 직전 희생자들의 주변에서는 강한 정전기 현상이나 자기장 왜곡이 관찰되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우리 몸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한 에너지를 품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단 한 번의 스파크, 단 한 번의 세포 오작동이 당신을 순식간에 인간 양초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는 가장 본질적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대체 무엇이 이 잔혹한 발화를 촉발시키는 스위치인가? 왜 누구는 재가 되어 사라지고 누구는 팔 하나만을 잃은 채 살아남는가? 그리고 왜 이 현상은 철저하게 혼자 있는 공간 혹은 폐쇄된 장소를 선택하는가? 블랙파일의 세 번째 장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당신이 느끼는 미세한 천의 변화, 그것이 단순한 감기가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자, 이제 이 미스터리의 종착역으로 향할 시간입니다. 과학이 내놓은 마지막 가설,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인류의 진화적 공포. 마지막 블랙파일은 이 모든 기이한 현상을 관통하는 하나의 거대한 에너지를 지목합니다. 당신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을 그 마지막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자, 이제 우리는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의 문턱에 도달했습니다. 현대 과학이 인체 자연 발화를 심지 효과라는 궁색한 이론으로 덮으려 하는 진짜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 인류가 가진 치명적인 설계 결함을 인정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블랙파일의 마지막 페이지가 지목하는 범위는 외부의 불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몸속 세포 하나하나에 숨겨진 미세 정전기와 양자 역학적 폭주입니다. 실제로 일부 깨어있는 물리학자들은 인체가 거대한 축정이 역할을 한다고 경고합니다. 우리가 걷고 숨쉬고 생각할 때마다 몸 안에서는 미세한 전기 신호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만약 알 수 없는 자기장의 간섭이나 세포 내의 특정 화학 반응으로 인해 이 전기 에너지가 한순간에 한 점으로 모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곧 내부에서의 핵융합, 즉 인간이라는 생명체가 순식간에 플라스마 상태로 변하는 바이오 폭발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주변은 멀쩡한데 오직 인체만 재로 변하는 그 비현실적인 고온의 실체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권력자들은 이 현상을 철저히 기이한 괴담으로 치부하며 은폐하려 할까요? 만약 인간이 특정한 조건에서 스스로 발화할 수 있다는 사실이 공식화된다면 인류가 쌓아온 모든 안전과 통제의 시스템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조차 잠재적인 폭탄과 함께 있는 것과 다를 바 없게 되니까요. 그들은 진실이 주는 혼란보다 거짓이 주는 안온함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오늘 밤 혼자 있는 거실에서 갑자기 온몸의 털이 쭈뼛서는 정전기를 느껴본 적은 없으십니까? 혹은 아무런 이유 없이 특정 신체 부위가 뜨거워지는 기이한 열감을 경험하진 않으셨나요? 어쩌면 그것은 당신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블랙파일, 은폐된 일 퍼센트가 수집한 기록들에 따르면 발화 직전 희생자들은 공통적으로 형용할 수 없는 깊은 적막과 함께 묘한 금속성 냄새를 맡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화장터의 뜨거운 화염만이 뼈를 녹일 수 있다고 믿으며 안심합니다. 하지만 기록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당신이 가장 편안하게 쉬고 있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의 심장 옆에서 푸른 불꽃은 이미 피어오를 준비를 마쳤을지도 모른다고 말이죠. 과학이 설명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설명하기를 두려워하는 진실. 인체 자연 발화는 단순한 미스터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라는 종이 가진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의 카운트다운입니다. 오늘의 블랙파일은 여기서 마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열람이 금지된 이 일 퍼센트의 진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혈관을 타고 흐르고 있습니다. 다음 파일의 주인공이 당신이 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등을 타고 흐르는 그 기분 나쁜 열기에 주의하십시오. 진실은 언제나 당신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타오르고 있으니까요.